아, 이렇게 끼가 많은 우리 도현 연구원님 어떤 전공이셨나요? <laughs> 자연스럽다.
아, 네, 저는 대학교 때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습니다.
타로를 전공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이제 타로 카드는 제가 이제 대학교 2학년 때부터 공부를 해서 학교 축제 때마다 다 이제 부스를 열어서 타로 점을 봐드리고 상담도 진행하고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컴공을 4년 공부하고 타로를 6년 공부했다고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이 현업에서 일하는 AI 전문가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기술팀 장점은 진짜 많죠.
바로 나오는 거 봐.
작년에 맨 처음 입사했을 때는 되게 대학원 연구실 온 느낌이었어요. 그만큼 좀 편하게 연구도 하게 해주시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진짜 저도 동감을 하는데 우리 회사가 진짜 저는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율복장이어가지고 또 옷도 다들 이렇게 입고 싶은 대로 입고 막 형식이나 막 직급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기보다는 각자의 아이디어, 구성원 각자의 그런 것들이 다 존중받는 그런 분위기 이런 게 저는 <laughs> 진짜 좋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옆에서 연구원이 빵 터지셨어. 왜죠? <laughs> 제 옆에 이제 입사한 지 이제 2주 제 옆에 있는데 너무 일도 잘하시고 네, 제가 인턴 때부터 지켜봤는데 너무 일도 잘하시고 일단 성격도 진짜 너무 좋으시고 우리 이제 선배들로서 우리 CNS에서 누릴 수 있는 복지 중에 뭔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거.
아직 일을 안 했어요.
이제 포인트를 가지고 이제 가전제품을 상대적으로 싼 가격에 살 수 있다?
아, 복지 포인트. 아, 저.
자율출퇴근 제도.
아, 맞다, 맞다. 아, 진짜.
아.
코어 타임이 9시 반부터 3시까지거든요. 그 시간에만 이제 사무실에 있으면은 뭐 출퇴근 시간은 자기 편하게 맞춰도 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 코드몬스터. 아, 또 올해도 나가야죠. IT 회사다 보니까 매년 이제 사내 알고리즘 경진대회를 하고 있어요. 저도 매년 참가를 하고 있는데, 아, 진짜 어렵더라고요. 여기 저희 작년에 팀 대상을 타신 우리 코드 몬스터 1등. <laughs> 알고리즘 스터디를 이제 연구원님이 주도해 주셔가지고 팀원들끼리 이렇게 공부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저희는 자율적으로 이렇게 스터디도 조직해가지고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민영 연구원님, 우리 CNS에서 제일 잘 활용하고 있는 복지 하나만 홍보해 주시죠.
제가 다음 주에 곤지암 리조트에 갑니다.
와! 대박! 이야, 여기 진정한 복지로 가족분들이랑.
<laughs> 네, 가족들과 함께 72평.
네. 72평! 와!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리 LG 경기, 야구 경기도 볼 수 있고 또 축구도 뭔가 볼 수 있다고 들었는데.
치어리더랑 응원단장이 회사에 와가지고 저희 지하에서 다 같이 응원 배우고 그리고 이제 경기장으로.
아, 대박! 와.
<laughs>
인터뷰는 여기까지. <laughs> 이제 밥 다 먹고 다시 일할 시간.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연구원님, 저희 지금 브이로그 촬영하고 있어요.
아, 선생님이 그 대표로 되신 거예요?
<laughs> 제가 찍고 있어요. 그래서 이 회의도 녹화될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짧고 굵게 이 agile에서 알아야 되는 epic, sprint, story, 그리고 task의 개념과 마이어 위키에서 어떻게 등록하는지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춰서 30분 만에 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시 10분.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이따 4시 반에 있는 회의만 하면 저는 이제 집에 갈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2일차 오후 멘토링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내일 계획이라든가 저희 이제 그.
노을이 지고 있어요. 네, 저는 오늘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저희는 코어 타임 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날이 밝을 때 저는 집에 갈 수 있어요. 오늘 브이로그 촬영 처음 해봤는데 저는 정말 재미있게 했는데요. 여러분도 영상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LG CNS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laughs>